안녕하세요. 레벨업 쇼핑입니다. 오늘은 QCY H3 프로 블루투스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을 리뷰해보겠습니다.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주목받고 있는 이 제품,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디자인과 착용감. QCY H3 프로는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무게는 약 231g으로 가볍고 부드러운 ear pad로 귀에 부담을 주지 않아요. 심플하고 모던한 디자인 덕분에 어떤 상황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두 번째, 음질과 코덱 지원. 이 헤드폰은 LDAC, SBC, AAC와 같은 고음질 코덱을 지원합니다. 이를 통해 풍부한 저음과 선명한 고음까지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고품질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고음질 음원을 재생할 때 사운드의 디테일이 정말 뛰어나죠. 세 번째, 노이즈 캔슬링 기능. Active Noise Canceling ANC 기능이 탑재되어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. 지하철, 카페 또는 출퇴근길에서도 주변 소음을 신경 쓰지 않고 몰입할 수 있어요. 또한 주변 소리 듣기 모드로 필요할 때 외부 소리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. 네 번째, 배터리 성능. QCY H3 프로는 ANC를 사용할 때 최대 40시간, ANC를 끄면 최대 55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충전은 USB-C 포트로 빠르게 완료되며 짧은 충전으로도 오랜 사용이 가능해요. 다섯 번째, 연결성과 추가 기능. 이 제품은 블루투스 5.4를 탑재하여 안정적인 연결성을 제공합니다. 또한 3.5mm 유선 연결도 가능하며 QCY 전용 앱을 통해 이퀄라이저 설정 등 맞춤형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죠. QCY H3 프로는 고음질, 뛰어난 노이즈 캔슬링, 긴 배터리 수명까지 모든 면에서 훌륭한 가성비를 자랑하는 헤드폰입니다. 이 가격대에서 이런 기능을 만나기 쉽지 않죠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 레벨업 쇼핑에서 더 좋은 제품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